부끄러운 마음으로 이 편지를 씁니다. 제 삶의 빛이었던 제 동생이 사악한 마귀 할멈의 먹이가 됐습니다. 동생은 마귀 할멈에게 당하고 나서야 자신이 바라던 명성과 부를 얻게 됐죠. 녀석은 이제 고향의 광장에 있는 분수 중앙의 동상이 됐습니다. 녀석의 발치에는 동전을 던져 행운을 비세요 라는 문구가 쓰여 있습니다. 가끔 광장에 물이 흘러들어갈 때 그 분수도 동전으로 넘쳐납니다. 제 잘못입니다. 제 고통에만 너무 몰두해 녀석이 얼마나 힘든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마귀 할멈으로부터 살아남은 자들의 모임을 만든다고 하는 당신의 벽보를 보았습니다. 저도 함께할 수 있을까요? 저와 같은 고통을 받은 분들을 만나면 이 마음이 가벼워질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틀로.